안녕하세요. 과의연 강석하입니다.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계속 한방 이슈가 많습니다. 한의사의 엑스선 골밀도 진단기 사용을 무죄로 판단한 2심 판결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월 17일 나온 판결문이고요. 1심 판결문에서는 검사가 왜 유죄라고 기소를 했는지 이유가 안 나와 있었는데, 이제 1심 판결에 불복한 검사가 왜 항소했는지 검사 측의 주장이 여기는 담겨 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로 관련 법령에 한의사의 사용을 금지하는 취지의 규정이 있는 진단용 방사선 발생장치에 해당한다. 그리고 등급 분류상 3등급 중증도의 잠재적 위해성을 가진 의료기기로 지정되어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사건 기기를 통한 성장판 검사가 한의학적 의료행위의 원리에 입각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그래서 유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판결문에서 이제 1심의 판단을 설명을 합니다. 1심에서는 손을 기기에 올리면 골밀도 값을 측정하고 내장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한 성장 추정치가 자동으로 추출되는 기기라서 전문적 식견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다. 골밀도 값이나 이 사건 기기로 촬영한 성장판 부위를 기초로 영상진단 행위를 하였다고 볼 자료가 없을 뿐 아니라, 그러니까 이 한의사는 그냥 자동으로 손을 댔을 때 나온 숫자만 사용했지 골밀도 값을 가지고 자기가 뭐 판단을 하거나 성장판 영상진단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했었는데 이제 그 얘기입니다. 세 번째로 전통적인 한의학적 진단 방법으로 진단하면서 이 사건 기기를 보조수단으로 사용하였고 치료 행위로는 한약 처방 등 한의학적 치료수단만을 사용하였다. 이 사건 기기를 보조적으로 사용한 행위가 한의학적 원리에 의하지 않았음이 명백하다거나 그로 말미암아 의료행위에 통상적으로 수반되는 수준을 넘어서는 보건위생상 위해 발생의 우려가 증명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그 대법원 전원합의체 초음파 한의사에게 허용한 판결, 거기서 제시한 기준에 비춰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심의 판단, 이제 2심 판사들이 판단한 기준으로 다시 그 전원합의체 판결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법령에 한의사의 해당 의료기기 사용을 금지하는 규정이 있는지, 그리고 의료행위에 통상적으로 수반되는 수준을 넘어서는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지, 한의학적 의료행위의 원리에 입각하여 이를 적용 내지 응용하는 행위와 무관한 것임이 명백한지 등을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대법원에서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 기준을 가지고 검사 측 주장에 대해서 이제 2심의 판사들이 자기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로 이 규정을 가지고 따집니다. 진단용 방사선 안전관리 책임자의 자격 기준이라는 규정인데요. 여기 보시면 한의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밖의 기관에도 의사, 치과의사 또는 방사선사 이렇게만 적혀 있습니다. 검사 측은 이 규정이 한의사의 해당 의료기기 사용을 금지하는 규정에 해당된다고 주장을 했는데, 2심의 판사들은 사용할 수 있는 자를 한정하는 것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 한의원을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아니하나 그 밖에 기관이 있으니까 여기서 제외된다고 보기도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규정은 안전관리 책임자 규정이기도 하고, 이걸 만들 때 한의원의 한의사들이 X선 골밀도 진단기를 갖다 놓고 사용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상에 다르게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 규정 자체가 한의사가 사용하면 안 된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있는 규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실 이 기기는 방사선량이 아주 적어서 앞서 말한 그 규정 자체가 적용되지 않고 의무가 면제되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그 점을 언급하면서 위험성의 정도가 낮은 기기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진단하게 되는 질환의 중증도가 높다고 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 진단을 잘못했을 때 환자가 위태로워지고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추출된 성장 추정치를 한의학적 진료에 참고하거나 환자들에게 그 자료를 제공한 것에 불과하다. 이 정도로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제가 보기에도 한의원을 찾아간 자체가 잘못이지 한의사가 여기다 손을 올려서 성장 추정치가 얼마입니다 하고 알려주고 안 알려주고가 한의원에 간 아이의 운명을 결정하는 그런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네 번째인데, 이 사건 기기를 사용함에 있어 특별한 임상 경력이나 서양의학에 관한 전문 지식 또는 기술이 필요하지 않은 점. 그러니까 한의사가 쓸 능력이 되니까 써도 된다는 게 아니라 이 기기를 사용하는 데는 아무 능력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한의사가 써도 무방하다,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항소를 기각하고 무죄가 유지됩니다. 오늘 한의신문 들어가 보니까 한의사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의사 엑스레이 사용 가능 판결, 한의사 엑스레이 사용 합법, 진단용 방사선 장치. 이런 취지가 아니죠. 한의사가 엑스레이를 사용 가능하다는 게 아니라 안전 관련 규제도 면제될 정도로 방사선량이 적은 이 기기를 가지고 자동으로 나온 성장 추정치만 사용한 거는 가능하다. 만약에 한의사가 이 골밀도 측정기를 가지고 골밀도 값을 사용했거나 성장판 영상을 봤다고 하면은 판결은 달라졌을 겁니다. 한의사는 그 부분을 자기가 절대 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했고 법원이 그렇다고 하니까 무죄를 준 거죠. 그리고 또 한의사들이 이상한 주장을 하는데, 한의원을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아니하나 그 밖의 기관에서 제외된다고 보기도 어렵다. 이 내용이 있는 이유는 명시적으로 한의사가 사용하면 불법이라는 규정이 있는지를 따지라고 대법원 초음파 판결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 규정에 한의원이 없다는 게 한의사가 쓰지 말라는 취지는 아니다라는 법원의 해석이었죠. 그런데 한의협은 엑스레이 안전관리 책임자의 한의사와 한의원이 누락된 것은 잘못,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습니다. 위험성의 정도가 낮은 저선량 엑스레이 의료기기의 경우 한의사 역시 활용에 특별히 문제될 것이 없다. 한의사가 맘대로 활용하라는 의미가 아니고 이 사건에서 이 한의사가 한 행위 자체가 위험하다고 보기 어려우니까 무죄를 준 거죠. 한의협은 한의사 엑스레이 사용이 합법이라고 이게 허언을 늘어놓으면서 진단용 방사선 안전관리 책임자의 한의사와 한의원을 즉시 추가해야 엑스레이를 진료에 적극 활용해 최상의 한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것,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따져보면 한의협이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지만 이 사건은 방사선 규제도 면제되는 골밀도 기기를 가지고 골밀도 값도 안 보고 영상도 안 보고 자동으로 나온 성장 추정값만 참고했다. 이건 구질구질하고 실질적으로 의미도 없는 판결이잖아요. 한의사들 그러면 자동으로 숫자 값이 나오는 저선량 방사선 기기 뭐 갖다 쓸 건데요? 한의협이 자신 있으면 이렇게 거짓말만 늘어놓지 말고 한의협 회장이나 부회장 한의원에 엑스레이 딱 설치해놓고 의사협회 오라고 해서 환자한테 흉부 엑스레이 찍어서 의사 흉내내는 모습 촬영하라고 해보세요. 안전관리 규정 때문에 불안하면 골밀도기처럼 규제 면제되는 치과용 엑스레이 가지고 손가락 찍어보면서 할 수도 있겠네요. 의협에서 그걸로 고발을 하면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